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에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내가 외삼촌에게서 일하고 오던 처자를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또 이르되 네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의 가축을 쳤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이까. 라반이 이르되 내게 무엇으로 내게 주랴. 야곱이 이르되 외삼촌에게 내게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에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가려내며 또 염소 중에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이 내 품삯이 되리이다. 후일에 외삼촌께서 오셔서 내 품삯을 조사하실 때 나의 의가 내 대답이 되리이다. 내게 혹시 염소 중 아롱지지 아니한 것이나 점이 없는 것이나 양 중에 검지 아니한 것이 있거든 다 도둑질한 것으로 인정하소서. 라반이 이르되 내가 네 말대로 하리라 하고 그날에 그가 숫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염소 중 흰 바탕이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 검은 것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사흘 길을 뜨게 하고 야곱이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 삼십육 절까지만 읽었습니다. 야곱의 정체성은 도망자입니다. 살려고 형 에서에서 도망쳤어요. 그래서 마음이 여러분 도망쳤다. 그러면 마음이 어떻겠어요? 피난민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돈도 재산도 없습니다. 참 이게 마음이 얼마나 쪼그라들고 힘들고 절실했을까요? 야곱은 부동산도 없어요. 동산도 없어요. 이게 집이 있습니까? 돈이 있습니까? 뼈 빠지게 부인 얻기 위해서 십사 년 일했고 무료로 또 품삯도 받지 못하고 계속 일만 하고 있어요. 부잣집 아들이었잖아요. 돈도 없죠. 네, 학원비도 없어요. 자녀가요, 디나까지 해가지고 이 당시에 열두 명이 태어났어요.
그 야곱은 총 자녀가 열세 명, 열세 명입니다. 딸 디나까지. 근데 여러분, 자식 열두 명이다. 그러면 어떻게 키워요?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서울에 있을 때 셋째를 안고 공원에 나갔어요. 그랬더니 어느 할머니가 그러는 거예요. 몇째냐? 셋째. 아이고, 어떻게 키우려고 세 명이나 낳았어. 펄쩍펄쩍 뛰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렇습니까? 그랬더니 아, 자기 아들이 자식을 둘 낳았대요. 중학생이래, 둘 다. 근데 영어 한 과목 사십만 원, 수학 한 과목 사십만 원 학원비래요. 그 둘이니까 팔십만 원 든다는 거예요. 다른 과목 안 가르쳐도. 그래서 자기 할머니가 한 명 값 팔십만 원씩 아들한테 보내고 있대. 근데 세 명 어쩌려고, 어떻게 키우려고 세 명을 낳느냐고 장탄식을 하면서 걱정하는 걸 들었습니다. 야곱은 열세 명을 학원을 한 명도 안 보냈습니다. 돈이 안 들죠. 그래서 산에서 막 놀았겠죠. 그리고 집은 없었지만 그 당시에 뭐 유목민의 특징, 아무데나 텐트 치고 막 살고 자연과 함께 들과 함께 그냥 뛰어놀면서 그렇게 살았어요. 지금보다는 양육 환경이 훨씬 나았을 수는 있지만 학원도 보내지도 않고 양육 환경도 좋지도 않아요. 그리고 도망자 신세예요. 그리고 품삯을 받지 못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억울하고 속상한 일이 많았을까요? 오늘 이십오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십오 절 띄워보시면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왜 요셉을 낳자마자 아, 그런 말이 나왔을까요? 여러분, 나는 고생하고 살고 나는 정처 없이 살았어도 내 자식만큼은 좀 잘 살았으면 하는 거 바라시지 않으세요? 내 자식은, 나는 학교 가서 막 맞았어. 그런데 자식이 학교 가서 맞았다고 하면 머리가 돌아버리죠. <laughs> 지금 학부모들이 학교에 많이 따지는 이유가 어렸을 때 학교 가서 맞아서 그런데. 그러니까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근데 이 요셉이 태어났어요. 자기가 사랑하는 아내 라헬이 아기를 낳았는데 너무 귀하고 이쁘죠. 그런데 여러분, 이 라반의 아들들이 낳은 자식들이 노예같이 일하는 야곱의 자식들을 함부로 대한 걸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군인들이 군대 제일 힘든 게 막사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소대장, 중대장, 대대장 다 같은 이렇게 막사에서 산다는 거예요. 그럼 제일 힘든 게 뭐냐 그랬더니 대대장 아들, 소대장, 부사관 아들 이렇게 같이 놀면 대대장 아들이 소대장, 중대장 아들을 쫄병으로 부려먹는다는 거예요. 이게 너무 부모로서 속상하다는 거예요. 내 계급인데 자녀들이 그렇게 돼요. 부인조차도 대대장 부인에 다 쫄병 노릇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힘들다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야곱이 지금 품삯도 못 받고 그냥 일하고 있어요. 더부살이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라반의 아들들이, 손자들이 그 야곱의 자식들을 쫄병처럼 데리고 다니면서 이것저것 시켜요. 노예처럼 일시켜요. 얼마나 눈이 뒤집어지고 속상합니까? 근데 딱 여기서 요셉을 낳을 때, 아, 나 이렇게는 못 살아. 내 고향으로 돌아가야지. 아, 서럽고 억울하고 분통 터지고 품삯 못 받은 거 얼마나 억울합니까? 여러분, 우리 저, 어, 염전 노예, 어, 정말, 어, 신안 앞바다 염전 노예 그 티비에서 보니까 그냥 장애 있으신 분을 갖다가 몇 수십 년간 그냥 거의 그냥 밥만 주고 임금을 착취를, 얼마나 분통 터지고 억울하고 속상한 일이에요. 그냥 그 프로를 보는데 그냥 내가 다 속이 터지고 속상하더라고요. 야곱이 그렇잖아요. 품삯을 받지를 못해요. 그냥 무보수로 계속 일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너무 속상해서 이제 나 이렇게 못 살아. 이렇게 노예 생활은 할 수가 없어. 이제 떠나야지. 내 고향으로 돌아가야지. 내가 도망자요. 고향을 떠난 자로 살았으니 난 이제 안 되겠다. 이렇게 된 겁니다. 환경이 그렇게 인도가 돼요. 여러분, 야곱이 누구죠? 약속의 자녀가 아닙니까? 정말 이스라엘의 족장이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가 야곱을 통하여서 태어나시는데 이렇게 정말 약속의 자녀요 믿음의 자녀가 평생 노예 생활로 그냥 돈 버는 일로 이렇게 인생을 마감하게 생겼으니 얼마나 속상한 일입니까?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약속의 자녀인 야곱에게 그 자녀가 태어남으로 속상하고 억울하고 분통 터지고 이 억울한 일을 통해서 내가 아무리 도망자로서 여기 피신해 있지만 이렇게는 살 수 없다. 내가 내 고향으로 돌아가야지. 이 부자 아버지가 계시는데 내가 여기서 이렇게 억울하고 속상한 일을 당하면서 어떻게 사나 결단을 내리게 된 겁니다. 여러분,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속상한 일이 우리 약속의 자녀로서 저 본향, 하늘 본향, 영원한 나라를 추구하는 계기가 되는 줄 믿습니다. 환난이 바라닥치니까 그냥 너무 속상하니까 자녀를 속상하니까 이제 이걸로 아니다 하늘 영광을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자녀 문제일 수 있고요, 환난일 수 있고요, 경제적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것이 신앙입니다.
로마서 아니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한번 여기 띄워주시겠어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거를 들을 때마다 이걸 암송도 하고 제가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인데, 감당할 시험 당함을 당한 것이 없다고 하는데 제가 살아보니까 감당치 못할 시험이 있더라고요. 하나님, 이럴 수가 있습니까? 저는 감당을 못하겠어요. 내가 무능해서 감당하지 못하겠어요. 너무 속상하고 너무 분통 터질 때가 있어요. 감당치 못할 일이 있더라고요. 근데 성경에는 감당치 못할 게 없대요. 허락하지 않았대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인가 하고 많이 고민해요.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냈대요. 왜 감당하느냐? 네가 능력이 많아서 내가 또 뭐 제삼의 길을, 아유, 이쪽 시험에 떨어졌더니 이쪽 길을 열어주셨네. 또 피할 길을 주셨네. 제삼의 길이 아니고 뭐냐? 여기서 피할 길은요, 돈을 더 주고 다른 곳에 직장 취직시켜준다는 게 아니라 피할 길은 하나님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피할 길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시험 당할 때 다른 길을 열어주신다. 그, 그런 수도 있어요. 그러나 다른 피할 길, 네가 환난이나 네 능력이나 네 자랑으로 살고 피할 길인 하나님께 오도록 하나님께서 하신다. 그게 이 피할 길의 의미인 것입니다. 야곱의 일생이 그거예요. 도망댕기고 환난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해서 뭐예요? 피할 길이신 하나님을 보고 가게. 야곱은 그 길이 너무 더디 갔어요. 야곱처럼 더디게 성장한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수십 년이 지나도 백 세까지도 나그네로 훈련이 안 돼요. 피할 길이신 하나님보다는 자기 꾀를 의지하고 자기 방법을 의지하고 자기 생각을 의지하느라고 괴로워하고 어려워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얼마나 그러는지 몰라요. 너무 야곱은 우리랑 똑같아요. 우리도 신앙이 진짜 안 크고 변화가 없잖아요. 정말로 하나님께 피해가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잔머리를 굴리고 어떻게든 내 방법을 온갖 노력을 다해요. 그런데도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그게 믿음이에요. 야곱은 그 중에 이 환난을 통해서 야, 내가 고향은 가야지 약속의 자녀라고 생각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그걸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억울하고 속상한 일을 통해서 고향인 하나님, 피할 길인 하나님을 다가가게 하는 거예요. 참 힘듭니다. 우리가 진화론도 쉽게 너무 받아들입니다. 창조론을 무시하게 됩니다. 경쟁사회도 쉽게 받아들입니다. 입시체계도 쉽게 받아들입니다. 정치적 입장도 쉽게 받아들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피할 길이라는 것은 너무 더디게 받아들이는 우리 자신인 것을 보게 돼요. 저도 그래요. 사회적 일이나 뭐 세상 일은 너무 쉽게 음 하고 그냥 받아들이는데 하나님이 피할 길이라는 것은 너무 더디게 더디게 가요. 예수님께 돌아갈 길은 왜 이렇게 힘든지. 그래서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내가 천국 열쇠를 너에게 준다. 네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도 풀리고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다. 우리는 믿음의 키를 사용하여 하나님께 피할 길이신 하나님께 돌아가는 야곱의 평생 하나님을 키를 사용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영화를 보면은 제목은 모르지만 키를 하나 줬는데 이리 여니까 다른 세계로 가는 거예요. 막 뒤에서 어 막 깡패들이 쫓아오는데 열쇠 꽂아고 여니까 다른 세계로 딱 다른 차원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서 환난과 고난과 어려움과 낙심과 막 좌절로 한 머리가 복잡하고 그냥 너무 힘들어. 근데 믿음의 열쇠를 딱 돌려서 다른 문을 열면, 기도의 문을 열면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우리의 마음이 새로운 차원, 하나님이 피할 길이 되시고 하나님이 계획이 있어서 이 일을 나에게 허락하셨구나 하는 믿음이 생기는 줄 믿습니다. 그게 차원의 문을 여는 거예요. 야곱이 차원의 문을 여는 거예요. 야곱이 하늘의 창으로 피할 길로 하나님께서 계속 인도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어 야곱이 그 뭐야 레아를 갖다가 어 라헬과 바꿔치기를 해도 어 장인어른한테 아무 말도 못하고 일을 시켜도 아무 말도 못하고 노예같이 그냥 이십 년간 일을 했어요. 무보수로. 근데 아무 말 못했는데 이 차원의 문을 열고 나니까 아니 하나님이 내 주인이 되시고 하나님이 한데 조금 자신감을 가졌어요. 그래서 품삯을 달라고 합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아주 용기가 생겼어요. 그래서 아 주세요. 품, 품삯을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시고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의 한 일은 외삼촌이 잘 알지 않습니까? 이십육 절에 달라는 거죠. 품삯을. 품삯을 주세요. 이렇게 말은 못했지만 주세요. 이제 나 가야 되겠습니다. 건강한 자아를 확인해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께나 사람에게나 당당하고 자유롭고 내 소유가 아닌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당당해지고 자유로우시기를 축원합니다. 마귀의 공격에도 누가 뭐라 해도 하나님 날 사랑한다.
경쟁 사회를 너무 쉽게 받아들이고 믿지 마세요. 진화론을 너무 믿지 마세요. 환경을 너무 믿지 마세요. 우리 하나 의심하세요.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이 야곱이 그렇게 되고 있어요. 피할 길을 하나님을. 그러니까 라반이 이십칠 절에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하거든 그대로 있어라. 아유, 야, 난 라반의 뻔뻔함에 아주 이걸 읽으면서 야, 라반 진짜 뻔뻔하다. 이십 년간 임금을 갈취한 자가 어떻게 이렇게 뻔뻔하게 너 때문에, 하나님이 너 때문에 복 주신 줄 내가 알아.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어라. 아, 우리가 누구한테 이용한, 아유 착하지, 아유 착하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너 착하잖아. 그러니까 이용해 먹는 거죠. 하나님 이름 들먹이면서 하나님이 복 주셨으니까 아유 착하지. 여러분, 착한 사람, 착한 사람이 아니라 믿음 있는 사람 되기를 축원합니다. 남한테 이용당하는 것이 착한 게 아니에요. 야곱 늘 이용해 먹었으니까 내가 날 줄게 줄게 하면서 이용해 먹던 라반이 여전히 하나님의 이름으로 야곱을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아주 고단수 사기꾼들이 하나님 들먹이는 거예요. 마귀가 인간을 유혹할 때 전부 다 하나님 들먹였어요. 에덴 동산에서도 그렇고요. 광야에서 시험받은 예수님께서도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하나님이 너를 지키시고 보호하실 거야. 성경에도 나왔어. 안전하게 지켜준다고 했어. 아이고 착하지. 자존심에 호소하고 착하니까 너 이렇게 살아. 돈은 내가 가질게. 여기 속으면 안 되지. 이게 정말 아, 사람들은요 나를 바보로 알아요. 날 착하다고 살짝 얹어주고 이용해 먹으려 해요. 참 악한 사기꾼들입니다. 이 라반이 그래 너무 뻔뻔해요. 그러면서 사랑, 사랑은 이십 년간 착취한 사람은 어떻게 사랑? 그리고 사랑을 호소하죠. 아유 용서하고 너 예수 믿잖아. 아유 너 기독교인이니까. 에이 난 교회 안 나가. <laughs> 뭐 이런 식으로. 무슨 신앙이 그런 걸로 이용하는 것이죠. 그대로 있으라. 그냥 변화도 되지 말고 그냥 계속 노예 생활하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걸 또 반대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착한 하나님으로 머물러 두기를 원해요. 하나님 착하시죠? 아우 내 계획대로 내, 내가 돈 버는 대로 그냥 잘 따라와 주세요. 내 중심적 사고로 하나님을 대한다 그 말입니다. 라반이 야곱 대하듯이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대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착한 하나님으로 그냥 머물러 두어요. 나를 사랑해 주시고 너 그대로 있어요. 하나님 그대로 있어요. 나를 변화시키지도 말아요. 그냥 돈만 벌게 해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라반처럼 대하는지를 돌아봐야 돼요. 착한 하나님으로 그냥 거기 계세요. 움직이지도 말고 이용할 만한 존재로 생각한다. 조종하려 하지 말아야 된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받아들이고 존중하고 변화되고 순종해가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이십팔 절에 라반은 이제 한 걸음 더 나갑니다. 아주 트릭을 쓰는 거죠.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줄 마음은 조금도 없습니다. 과거에도 이용해 먹었기 때문에 또 속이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구 절에 야곱이 이제 건강한 자, 하나님의 사랑을 좀 회복했는지 말합니다. 이십구 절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이 가축을 쳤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까. 아, 이제 주장할 수 있게 됐어요. 여러분, 건강한 자아를 가져서 주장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그냥 막 나한테 대들고 막 어, 해대요. 건강한 자아를 가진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에? 이거 순종적인 애 만들라고 하지 마요. 우리 애 착하다 그러면 가갖고 그 엉뚱한 짓 하는 거예요. 그냥. 아, 그래도 건강하니까 무슨 말이든지 하는 거예요. 그냥, 그냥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엄마의 사랑을 믿고 엄마한테 대들듯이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내 집은 언제 세웁니까? 욕망에 눈이 멀어 남에게 이용당하지 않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구하는 모습이 참 건전한 자아를 가져야 돼요. 이, 이용당하는 것이. 어. 그러면서 이제 제안을 합니다. 어, 뭘 주야? 야곱이 이르되 외삼촌이 내게 아무것도 주지 않아도 됩니다. 나를 위해 어, 이것만 하면은 양떼를 먹이고 지키겠습니까? 뭘 주랴? 줄 마음도 없으면서. 그랬더니 이제 삼십이 절에 뭐예요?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를 두루 다니며 양 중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가려내고 또 염소 중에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가려내니 이 같은 것이 내 품삯이 되리라. 십 퍼센트도 안 될 거예요. 소, 얼룩소. 엄마 소도 얼룩소 엄마 닮았네. 얼룩소 지금 남아있어요? 없어졌대요. 원래 한국소가 얼룩소가 있었답니다. 지금 몇 마리 정도밖에 안 남아있대요. 그렇게 부족 없다는 거예요. 염소? 양이 검은 양 봤어요? 저는 아직 못 봤어요. <laughs> 검은 양. 다 흰 양이에요. 근데 검은 양을 야곱의 몫으로 주겠다는 거예요. 얼마나 웃긴 얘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의 십 퍼센트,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걸 주겠다는 거예요.
그걸 이제 대담한 조건이죠. 그런데 너무 재밌는 것은 라반이 약속했어요. 그래, 그걸 너의 품삯으로 정해줄게 해놓고 그 양떼 중에 점 있는 거, 검은 거, 염소 중에 아롱진 거를 다 골라서 라반이 자식들을 시켜서 삼 일 길을, 여기서 삼 일 길이면 어디예요? 광주도 더 넘어가죠? <laughs> 물론 걸어가면 광주 삼 일 걸릴런지 어쩔런지 모르겠지만 삼 일 길을 떼어놓고 거기에 자기 자녀들을 지키게 했어요. 그러면 야곱의 소유는 한 마리도 있다 없다? 한 마리도 없는 거예요. 야곱이 치는 양 중에는 검은 거, 얼룩진 거 한 마리도 없는 거예요. 염소도 양도. 그럼 야곱은 하나도 없죠. 완전히 배신당했어요. 이게 인생이죠. 정말 이렇게 잔인하게 라반이 야곱의 것을 싹 빼앗아 가버려요. 얼마나 기가 막혔겠어요. 참, 내가 제로의 확률. 이게 이제 완전히 혹시라도 순염소가 도망쳐 나와가지고 어, 흰 염소랑 그 교미를 해서 얼룩진 것을 태어날 확률은 제로야. 어느 염소가 삼 일 길을 쫓아와가지고 암염소를 만날 수가 있겠습니까? 완전히 아주 너무 잔인한 일이죠. 그 야곱의 허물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라반의 사기와 잔인한 경쟁과 도적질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세우셔서 부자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경쟁 속에서 낙심하고 좌절하고 속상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사기꾼을 만나가지고 그냥 이용당하기도 하고 별 어려운 일을 다 당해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역전되게 하신다, 그 말입니다. 그게 우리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마귀에게 속아서 죄에 빠지고 사망에 빠지고 낙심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세상의 경쟁에 빠져서 어, 낙심할 때도 있습니다. 돈 벌려다가 그냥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내 삯, 내 품삯, 내 노력, 내 수고를 뛰어넘은 하나님의 넘치는 복, 최후 심판을 면하시고 부활과 영생과 능력을 우리에게 입혀주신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셔서 예수님께서 그 값을 치르셨으므로 영광과 존귀를 입혀주시는 거예요. 야곱은 자기가 잘난 줄 알았죠. 여기 이제 그 다음 절에 보면 버드나무, 신풍나무, 어, 살구나무를 꺾어다가 그 껍질을 벗겨가지고 우물 앞에 이렇게 놔둬가지고 거기서 교무를 해가지고 전부 다 점 있는 점, 아롱진 것이 다 태어나서 거부가 되고 종이 많이 생기고 아주 금세 부자가 됐다.
있을 수가 있는 일입니까? 유전학적으로 이런 일은 일어날 수 없는 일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유전도 변화시키고 삶 전체 공학을 다 과학과 진화론 그런 모든 경쟁 체계를 무시하고 깨시고 결국 야곱을 복주셨듯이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절망과 낙심의 차이가 뭡니까? 낙심은 해결책이 있는 거고요. 절망은 해결책이 아예 없는 거예요. 야곱은 절망할 수밖에 없었어요. 제로 퍼센트예요. 내가 이제 재산을 얻을 확률은 제로 퍼센트. 평생 라반 외삼촌의 양을 치다가 죽겠구나. 재산 한 푼도 없이. 전부 다 흰 양만 가득 차고 점 있는 거 다 삼일길로 간 거. 그때 절망하지 않았어요. 하늘을 우러러 봤겠죠. 하나님 도와주세요. 꿈을 꿨더니 그 다음에 나옵니다. 전부 다 점 있는 거 아름진 것이 흰 그 양하고 교미하고 있는 모든 유전자가 다 점 있는 거 검 있는 걸로 다 변화시켜서 결국 복받게 하신다 그 말이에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우리를 발라주시고 위로하시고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세요. 하나님께 나가세요. 피할 길을 주시는 하나님께 나가면 이 정말 어려운 것도 다 하나님이 선으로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폐렴으로 다 죽게 된 처칠이 곰팡이에서 나온 걸 썩은 것 다 버린 거를 버리지 않고 그 곰팡이 추출해서 폐렴균이 나왔잖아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썩은 것도 쓸모있게 되시고 내 썩은 인생, 내 경쟁에서 실패한 인생, 이십 년간 종살이한 노예 도망자 야곱을 회복시키셔서 영광의 길에 앉히고 약속의 자녀 고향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다 돌보셔서 영광의 나라로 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이라. 죄의 삯 품값 예수님 다 갚았어요. 영생 선물 받으시고 은혜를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야곱을 야곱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나되게 하시고.